기다리고 있었다고.
아니 문 열자마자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.
기다리고 있었어.
안녕.
안 잡아먹어.
진심으로 진짜 놀랐네.
안녕. 기다리고 있었다고.
아, 진짜 무슨 서프라이즈 하는 줄
<laughs>
待ってたよ。
알았어. 선물이 진짜 깜짝 놀랐네. 진짜.
고생했어.
어, 그냥 서프라이즈인 줄 알았어. 사진 너가 따온 거.
잘 가.
안녕.
연말 잘 보내.
바이바이.
어, 맛있는 냄새 난다. 언니 점매추, 언니 점매추.
잘 가, 잘 가.
점매추? 점매추? 와 추워! 스파게티! 베이컨 크림 스파게티! 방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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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앞에 누가 앉아 있어요? 아무도 없어. 없어요?
ちゃんとバブル見てるで。
정고은이 문제네. 정고은 너 이리 와. 저도 언제 여기 오겠지?
아, 사진 미치미 하지 마.
아니야.
너 지금 조심히 가요. 따뜻한 거 많이 먹고.
아니지 아니지.
나 핸드폰
너 센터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지금 미치겠어. 버블도 못하고. 나 지금 디지털 디톡스야 지금.
나도 이거 십 퍼센트 십육이야 지금.
아.
아, 핸드폰 안 돼.
어, 어 핸드폰 여기 주인이네.
프로 십육인데.
진짜야?
어, 십육 프로.
나랑 똑같은 거야?
어.
아니 내 거 왜 이럴까 진짜. 오, 예쁜데 누구야?
아니 내 있어. 내 내가 좋아하는 최애.
本当に愛してるね。
かわいい。
ありがとう。
かわいい。
조심히 들어가요.
ちゃんとバブルし、 バブルした で。
그 초기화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는데.
見てな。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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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켜졌어? 됐어? 됐어? 됐어?
아니 잠깐만, 충전 표시가 떴어. 아, 잠깐만, 나 잘 살려볼게.
아, 되나 보다. 어, 다행이다.
제발.
연말 잘 보내.
안녕.
안녕.
따뜻하게 좀 입고 조심히 가요.
아니다, 그 비스테이크 캔디.
가봐.
알겠지?
조심히 들어가, 빠이빠이. 나 제일 뒤에 뒤로 가. 맛있는 거 먹어. 안녕.
그건 아 진짜 모두 핸드폰만 보러 왔다.